자, 많이 지금 피로도가 쭉쭉 올라가 있어요. 뭐야 이거. 나갔던 사람들 다 적어놔야 되는데. 출발 좋고. 핑 확인했나? 기억이 안 나요? 에스커. 아, 제발 돌려. 여러분들 자증이잖아, 자증. 제발 셋인데 그냥 한 명만 맞으면 다 돌아가잖아. 어? 왜 그래? 항상 이렇게 센스 있게 해야지 좀. 일찍이 빠질 거면 일찍 빠지는데 밀게이지면 다가가야지. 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 자꾸. 어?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? 기분 탓이겠지?
It's all I can spare to play with you.
저 결국엔 두 번 움직였어 저거 하느라. 근데 또 동선이 또 겹쳐요. 저기 셋이 있다. 저분은 또 아웃코스 본능 나왔고. <laughs> 아웃코스로만 지금 벽에 딱 붙어가지고 지금 기가 막혀 아주. 근데 이게 견제가 안 당했다 이제. 하지만 돌았고. 아, 나 괜찮아 아직까지. 아산 가. 아니다 아니다. 나도 가. 아, 씨부레 꼬인다 뭔가. <clears throat> 꼬인다 딱 느낌. 아, 옆으로 돌았잖아. 어? 옆으로 돌았잖아. 핑이 밀리네 확실히. 100핑이거든요. 빨리 저거 해. 이제 그만 따라오고. 그렇지. 커버해주려고 그러네.
네, 딴 데 갔어. 먹어야 돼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 죽었으면은 아주 많이 밀렸을 것 같은데요. 이제 독공님한테 받고 극적법으로 가야지. 날 찾는 건가 설마? <laughs> 찾고 있었네. 더 뺑이를 못 돌아. 아, 뭐야! 독공 옆에! 어우, 씨부레. 아, 이거 왜 이렇게 껴, 여기. 맞아. 카바면 앞쪽으로 하면 또 퓨리가 있어. 핑 튀는 거 생각해야지. 그 다음 비챔 넣어주고, 오른쪽 코스. 득점을 더 해야 돼. 카바 받았는데, 이대로 죽을 순 없지. 근데 저 판자는 어딘지 모르니까, 부패가 안 되는데, 이러면. 그렇지. 계속 욕심내세요. 계속 개짓거리 해주세요. 그렇게. 뒤에 누구야? 아이고, 독공님 또 버커에 맞들려 버렸어. 나이스 커버고. 또 개짓거리 또 시작. 빨리 돌려. 기회야 이거는. 그 다음 비챔 또 쿨. 오아리 가자고 집에. 아이고, 무한 버커 느낌으로. <laughs> 살인마는 아까도 이래놓고 또 따라오던데. <clears throat> 겁나 꼬일 뻔했던 거를 따라오면서 뭔가 버커도 되고 이래저래 이득을 많이 봤어. 일로 오는 걸지도. 독공님 걸렸네. 아, 비챔 달아. 쿨 뺐을 때 한 번 더 먹이고 이런 거 재밌어. 일로 오겠다, 그지? 억지로 되면 안 돼, 여러분들. 오케이, 난 꽂혔어. 아! 어우, 죽을 뻔! 씨부레. 아, 인생 조질 뻔했어. 엔듀링이라서 씨부레.
아, 이거, 아! 아, 개 씨부레. 개 잡기술 뭐야, 이거. 개떡 같은 거, 뭐, 렉 걸리더니 뭐야, 이거. 이거 이딴 것도 할 줄 알아? 응? 빨리 살려봐. 아, 하필 또 저걸 빼놔가지고 쿨을. 안 물리면 또 잘못된다. 또 거꾸로 가잖아. 살릴 타이밍 자꾸 잘못 보잖아. 센터콜 만지는 게 아니라 바로 살리러 왔어야 되는데. 자, 방향 잘 봐야 돼. 나 이거 묻었구나. 맞아. 이거 나한테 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빠질게요, 좀. 약을 빨리 하나를 먹어야 되는데요. 내가 죽으면 더 죽는 거야. 그렇지. 아, 자꾸 이거 썼을 때 좀 잘못되네. 아니, 첫거리라 괜찮고. 여기다 건다. 근데 약 올려야겠어요. 약 올려야겠어. 박공님이 뒤에 있다가 하시던가. 나한테 오면 연락이 끌면 되겠죠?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하실 텐데, 그지? 자, 딴 데로 돈다. 뒤에 온다. 미리 내려놔요. 그럼 다시 오른쪽으로. 하이, 하이. 그렇지. 발전기가 다 돌아가는걸요. 코스 우리 쪽으로. 그렇지. 꿀떼기. 비챔 한번 뭐 넣어주면서. 하나 더 붙었죠? 교착 아니야. 그렇지. 대갈통 들이받아가고 그거 안 됐고. 고개 들어. 고래 싫어하지 널널하거든. 고개 들어. 너무 늦게 넣었다, 이거. 허이, 허이, 또 급해. 멘탈 나간다, 얘.
고개 들어. 아직 한 발 더 가능하지? 이거 놓고. 아이, 여기 문 땄어? 문을 따다가 여기 게이지가 안 되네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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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다 나가네. 안 돼. DBS니 괜히 거기를 갈 필요 없어. 오케이. 좋아요. 저쪽에 3명이네. 카바를 근데 너무 야무지게 해줘서. 자, 독공님이랑 저거 DBS님 둘 다 또 깔끔하게 다가왔죠. 그래서 내기 가능승이고요. 저거 현생님 한 번 더 나갔고.